안녕하세요, 이엽도사입니다. 오늘은 신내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점집에 많이 가시죠? 그리고 내 주변에서 신받을까 말까 고민하고 망설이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정말 이유엽도사가 제일 싫은 게 뭐냐면 점집에 갔는데 신받으래요. 안 받으면 큰일 난대요. 제가 점사를 보기 전부터 그런 말들을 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이거는 누가 만드는 거죠? 일 번 무당, 이 번 입만 사는 무당, 삼 번 검증되지 않은 무당. 첫째도 무당, 둘째도 무당, 셋째도 무당, 다 무당이죠. 내가 아파, 식구들이 아파, 돈은 다 깨져나가서 모이지도 않아, 살 길이 없을까 생각을 하고 점집에 가서 그 이유 또 대책 이런 것들을 물어보신 분들에게 무당들의 가스라이팅 같은 그런 말 한마디 말 한마디. 정말 저는 여러분들은 그 무당들의 새치혀에 넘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했던 생각입니다. 하지만 신을 받아야지만 되는 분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신내림을 받아 무당이 되고자 할 때에 정말 중요한 요건이 있죠. 내가 신의 제자가 됐을 때 어떤 무당이 될 것인가, 이건 당연한 생각이고 당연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내가 언제 받을 것인가, 그리고 어떤 무당에게 신내림을 받을 것인가, 이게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에게, 어떤 무당에게 신내림을 받아서 무당이 될 것인가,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검증된 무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점사보러 무당집에 갔을 때 이것도 저것도 얘기 못하고 가자마자 아유 넌 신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무당은 무조건 피하셔야 돼요. 그리고 신을 안 받으면 너희 집안 쑥대밭 되고 너 죽어, 네 자식 잘못돼, 이렇게 무서운 이야기해서 신을 안 받으면 큰 사단이 날 것처럼 이야기하는 무당도 피하셔야 됩니다. 또 세 번째, 나한테 신을 안 받으면 큰일 난다, 다른 무당한테 가도 소용없다, 너는 나하고 인연이니까 나한테 신을 받아야지만 제대로 받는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기는 무당도 피하셔야 돼요. 그것은 무당의 욕심이 크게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요즘에는 여러 매체를 통해서 아 최고의 무당이다, 아 영험한 무당이다 이렇게 자랑질하고 큰소리 친 무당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많고 또 여러분들이 듣기에도 그런 분들이 많이 있다. 이것은 제가 알고 있죠. 유명하다, 자 방송 나왔다, 이 사람들이 다 최고는 아니다. 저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들에게. 그렇다면 어떤 게 검증된 것일까? 내가 정말 왜 무당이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는지 여러분들만 알고 있죠. 그런 점들을 갖다가 제대로 잘 뽑아내는 무당, 정말 나만이 알 수밖에 없는 내용들을 정말 기가 막히게 정말 미치게 잘 뽑아내주는 무당, 이게 기본이겠죠. 하지만 이 기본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판단할 게 무엇일까요? 이 사람에게 신을 받으려고 마음 먹었다면 내 인생을 바꾸는 거거든요.
이 무당이 무엇을 하는 무당인지, 이 무당이 어떤 재주가 있는 무당인지, 정말 이 무당이 능력이 있는 무당인지 이것을 제대로 판단하셔야 되죠. 옛날 옛날에는 무당이 점쟁이라는 말을 들으면서 점을 보고 사주팔자를 얘기해줬던 게 점쟁이다. 그래갖고 한때는 맹인들만 점을 본다 이런 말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무당은요, 하늘의 어떤 능력으로 인간들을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이 중간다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무당이다. 빙의 현상으로 오는 손님들에게는 퇴마의 방법을 통해서 지옥 같은 삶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고, 재수라는 문을 열어서 사업이라든지 내가 금전 그리고 건강에 대해서 또 사건 사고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무당이 할 수 있는 일이죠. 여러분들이 신을 받을 때 그 신들의 능력이 어느 곳에 기울어져 있는 것이 아닌데 신을 갖다 내림받기 전부터 한 가지에 쏠려 있는 그런 무당들에게 가겠습니까? 입만 살아서 나 잘났다고 큰 소리만 치는 무당에게 가지 마세요. 자, 그렇다고 저 이엽도사에게만 신을 받아라 이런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 이엽도사는 신 내림굿을 잘 해주는 편은 아닙니다. 다른 곳에서 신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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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이 많이 듣고 오시는 분들에게도 너 신 아니야, 무당 아니야, 무당 사주 아니야, 이건 무조건 알고 점을 시작하자 라고 항상 점사를 많이 뽑아내주는 무당입니다. 정말 신을 받을 존재라면 여러분들이 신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신과 내 점사를 제대로 봐주는 검증된 그 무당이 여러분들의 앞날을 함께할 것이죠. 지금까지 이엽도사였습니다.